무상증자 전입니다. 무상증자 전. 그렇기 때문에 얘도 무상증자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얘도 1대1 무상증자를 받은 거기 때문에 전환가액 조정이 돼요. 얼마로 조정될까요? 바로 3,500원 정도로, 3,530원 정도로 조정이 됩니다. 그럼 얘네 세력 평단은 얼마예요? 얘네 10위는 얼마예요? 3,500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얘네들은 지금 주가가 무너졌기 때문에 전환가액이 다 어디로 조정됩니까? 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현재 가격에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매도할까 아니면은 좀 들고 갈까? 근데 저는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뭔지 알아요. 지금 구간에서 뭐냐면은 2024년도 3월 감사보고서 시즌이 걱정되실 겁니다. 그죠? 감사보고서 시즌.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감사보고서 시즌에 감사가 통과할지 뭐 실패할지 이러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물론 카나리아 실패한다는 게 아니고 모든 종목 통틀어서 감사보고서 통과할지 통과 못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이런 종목들은 최대한 3월 달에 개인 투자자를 많이 털어내요. 개인 투자자를 많이 털어낸다. 어떻게 털어내요? 감사보고서로 장난질을 좀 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감사보고서로 장난질 쳤죠. 감사보고서 안 내고 어떻게 됐어요? 다음날 냈죠. 그럼 주가 어떻게 했죠? 거의 만기, 거의 감사보고서 끝까지 안 하다가 어떻게? 여기서 내서 통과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주가 어떻게 했다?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네가 지금 보면은 사실 감사보고서 시즌에 왜 얘네들이 이렇게 장난을 많이 치냐면요. 첫 번째로 개인들의 심리가 굉장히 불안정하죠. 개인적인 심리가 불안정하다. 두 번째로 뭐예요? 개인들이 굉장히 잘 털린다. 결과가 좀 연결되는 부분인데 감사보고 시즌에 주가가 내려가게 되면 사람들이 겁을 먹죠. 당연하지 겁을 먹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작전주가 어려운 게 뭐냐면은 작전 세력 있잖아요. 작전 세력. 작전 세력은 뭘 하냐면은 패를 쥐고 있습니다. 패를. 꽃놀이 패예요. 이게 38 광땡인지 아니면은 그냥 쓰레기 패인지 알아요. 이 38 광땡이 뭐예요? 감사보고서가 어떻게 통과할지 안 통과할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회계 사무실 듣겠죠. 이런 부분에서 어차피 공시를 내는 건데 꽃놀이패를 들고 있고 만약에 감사보고서를 받는다라고 해서 이상이 없다라고 연락이 왔을 때 어떻게 주가 하한가로 밀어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밀어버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다음날 바로 공개하는 거죠. 이제 도착했다 감사보고서가 이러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 지고 시작할 수밖에 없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비중을 축소하는 겁니다. 비중을 축소. 이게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 좀 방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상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3월에 있을 감사보고서 아직도 얼마나 남았죠? 아직도 두 달 남았, 두 달. 60일 정도 남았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가 이 구간에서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게 2월에 뭐가 있냐면은 가결산을 좀 합니다. 가결산. 여기서 관리 종목 지정이 될 가능성도 있다. 다른 종목 말하는 거예요. 다른 종목 관리 종목 지정도 되고 어쩔 때는 가결산 했는데 뭐 자본 잠식 일어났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2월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상 저는 카나리아바이오는 내가 볼 때는 3월 있죠. 3월. 3월 구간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사실상 얘네들도 3월에 장난질을 하도 많이 쳐가지고 좀 제가 봤을 때는 반등할 만한 건덕지가 좀 보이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세력 평단가입니다. 세력 평단가. 세력 평단가를 선생님 어떻게 아시죠? 대부분 세력 평단가는 우리가 뭐로 볼 수 있냐면은 이 전환사채 물량으로 볼 수 있습니다. 12 물량이라고 하죠. 결과적으로 돈을 빌려준 애들이 어떻게 나중에 나가기 위해서 이 주가를 끌어올려서 던지고 나가는 이런 패턴을 말하는데 이 12에 좀 안 좋은 예를 말씀드리면은 작전주에 쓰이는 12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작전주. 쉽게 말해서 내가 A입니다. 내가 A. 내가 100억이 있어요. 100억이 있는데 이거를 B사에 빌려줘. 돈을. B사에 돈을 빌려줍니다. 100억을 빌려줘요. 그리고 전환사채 100억치를 받아요. 뭐 주당 10,000원이면은 100만 주겠죠. 100만 주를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100만 주를 받아. 근데 만약에 얘네 B사가 살려는 게 타법인이에요. 타법인. 누굴 타법인을 살라 그래. 미국에 있는 무슨 A라는 회사를 살라 그래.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미국에 있는 A라는 회사가 돈을 빌려준 애들의 자회사야. 그럼 결과적으로 얘 자회사를 어떻게? 100억의 B사에 파는 거죠. 그럼 얘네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주식이 100억치 들어와 있잖아요. 나중에 이거 올리면 얼마 먹는 거예요? 공짜로 저 주식을 올려서 먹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런 거는 회계감사에서 걸리지 않습니까? 그죠? 걸리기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자금을 빼돌려서 주가 조작을 해서 먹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좀 있게 있어요. 근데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그렇다는 게 아니고 이러한 패턴들이 있는데 이러한 패턴들 여러분 좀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쨌건 얘네 12 물량이 지금 주당 얼마냐면 5,000원이거든요. 주당 5,000원. 선생님 5,000원이면 얘네 손실 아닌가요? 근데 얘네들은 무기가 있죠. 무슨 무기가 있죠? 최저 조정가액, 그 최저 가액 조정이라는 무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쨌건 한도가 좀 있기 때문에 최저 조정가액이 어디까지 되냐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는 3,300원까지 돼요. 이건 또 처음 알았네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요거 제가 한번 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업 분석을 보면 간단하게 좀 알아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보기 쉽게 볼 수 있는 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 전환가액 조정이라고 있죠. 보면은 5,000원에서 4,000원 조정이 좀 됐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자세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전환가액의 조정을 눌러보면 얘네가 무상증자를 했어요. 자, 무상증자 얼마 했죠? 자, 1대2 무상증자가 들어갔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1대2 무상증자. 그렇기 때문에 원래 15,000원에서 무상증자 해서 얼마? 평단이 5,000원이 된 거죠. 그럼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15,000원일 때 최저 조정가액이 얼마인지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공시 들어가서 봐야 됩니다. 그럼 들어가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자, 요거 좀 볼게요. 아까 4회차였죠? 4회차. 자, 보시면은 여기 최저 조정가액이 있을 겁니다. 얼마예요? 최저 조정가액이 1680원이죠. 1680원. 근데 이거는 뭐예요? 무상증자 전입니다. 무상증자 전. 그렇기 때문에 얘도 무상증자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얘도 1대1 무상증자를 받은 거기 때문에 전환가액 조정이 돼요. 얼마로 조정될까요? 바로 3,500원 정도로, 3,530원 정도로 조정이 됩니다. 그럼 얘네 세력 평단은 얼마예요? 얘네 10위는 얼마예요? 3,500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얘네들은 지금 주가가 무너졌기 때문에 전환가액이 다 어디로 조정됩니까? 3,500원으로 전환가액이 조정돼요. 3,500원으로 뭐가 된다? 전환가액이 조정이 된다. 전환가액이 조정이 됩니다. 3,500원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럼 전체 평단 냈을 때 3,300원에서 세력 평단 얼마예요? 3,300원에서 3,500원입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얘네가 최근에 상장한 주식수를 확인해 볼게요. 이게 되게 복잡한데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얘네가 지금 보면은 5회차 전환사채 청구했죠. 그럼 남은 거 얼마 했어요? 남은 금액으로 볼게요. 금액으로 100억 남았습니다. 100억. 100억 남았고 제 옆에다 쓸게요. 자, 5회차 얼마 남았다? 100억 남았죠. 그죠? 자, 또 보겠습니다. 밑에 보면은 4회차 이 신주인수 부사채도 있는데 이 신주인수 부사채는 볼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패스하고 제가 전환사채만 볼 거예요. 보면은 얼마 남았죠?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거의 150억 남았죠. 몇 회차예요? 4회차 150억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아까 다시 돌아가서 체크할게요. 아까 이쪽에서 전환가액 조정 봤을 때 다시 들어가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4회차부터 8회차까지, 그죠? 전환가액이 좀 있는데 전체 금액이 얼마인지 볼게요. 4회차랑 5회차 봤을 때 여기서 얼마 빼야 되죠? 여기 250억만 체크하면 돼요. 그러면은 250억 플러스 얼마죠? 플러스 350억. 얼마입니까? 총 600억이죠. 총 600억의 평단가 얼마라고요? 3,500원입니다. 그러면 대충 계산을 해보더라도 얼마예요? 1,800만 주 정도가 세력들이 남아있다. 물량 자체가 몇 주가 남아있다고요? 1,800만 주의 전환사채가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평단 얼마? 3,300원에서 3,500원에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 얘네가 주가를 7,000원까지만 끌어올린다라고 하면은 몇 배 먹는 거예요? 두 배 먹는 거죠. 그럼 600억으로 얼마 벌어가는 겁니까? 600억 벌어가는 겁니다. 이 작전 시작될 가능성 높다 높지 않다? 굉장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이니까 현 구간에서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공유드리고 있는데 010-9201-6329 이쪽 있죠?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면 돼요? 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은 제가 이런 더 세밀한 내용들 전부 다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적당히 하고 일단 끌 건데 최대한 설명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카 있죠? 카. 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관련해서 현 구간에서 어디서 물을 타야 되고 목표가를 어디를 체크해야 되고 세력들이 생각하는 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일단 하나만 좀 말씀드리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조회공시 5가 떴죠. 자, 뭐라고 떴죠? 제목, 난소암 치료제 오레고보맙의 글로벌 임상 3상에 대한 DSMB로부터 임상 중단을 권고받았다. 권고란 뜻이 뭐예요? 법적 구속력이 없습니다. 권고라는 것은 우리가 권고할 테니까 너희가 판단해 해요. 그죠? 그럼 만약 카나리아바이오가 단기적으로 주가를 눌러, 이건 내가 볼 때 고의적이에요. 고의적. 권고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뭐예요? 굳이 이렇게까지 팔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실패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까지 주가를 고의적으로 뭐 했다? 눌러놨다라는 거죠. 고의적으로 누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먼저 설명드리고 가자라고 한다면은, 자, 이렇게 주가를 하한가로 찍어 눌렀을 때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물려있는 평단가를 계산해 봤을 때 먼저 10,000원에서 15,000원 구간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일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 아마 이 구간일 거예요. 두 번째 구간 어디? 4,000원에서 7,000원 구간을 많이 물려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과연 어느 누군가가 이 구간에서 많이 매도했을까요? 이 사람들이 있잖아요. 10,000원에 있는 사람들은 매도를 못해요. 왜? 손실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관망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4,000원, 7,000원에 있는 사람들은 겁에 질려서 지거라도 건져야지 매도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면 뭐 어떤 의미가 생기죠? 이 구간에 단기적으로 이 구간 매물대를 소화를 해줬어요. 그 개인 투자자로. 그죠? 그러면 일단 현 구간에서 7,000원 구간대 매물대가 어느 정도 소화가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하한가로 어떻게 털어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서 물량을 잡아 끌어올렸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구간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 구간에 있는 사람들 물량이 어떻게 털렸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매물대가 가벼워져요? 안 가벼워져요? 이 매물대가 가벼워지죠. 그죠? 나중에 그럼 주가 올릴 때 이 매물대 가볍게 올릴 수 있어요? 올릴 수 없어요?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 뭐예요? 아, 전환가액을 최저로 조정하기 위한 움직임이었다라고 판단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전부 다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이니까 전부 다 이런 내용들 반등 타점, 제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수박 겉핥기로 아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요? 010-9201 6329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면 됩니까? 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꼭 들어오셔서 텔레그램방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카나리아 전부 다 탈출시키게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개인 채널 운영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명품 차트 분석이라는 개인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이쪽 들어오시면은 이런저런 종목들 많이 공부시켜 드릴 거고요. 제가 매집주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1차부터 5차 매집주 제가 전부 다 드렸어요. 그 전부 다 몇 프로? 40%, 70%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제 채널에 전부 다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제가 이제 6차 매집주를 전달 드리고 있는데 6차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해서 받아가시고요. 6차 매집주 어떻게 받아가냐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